여진 씨가 맨날 들고 다니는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What's in my bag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싫어요. <laughs> 일단은
박서진 What's in my bag.
사탕, 목사탕, 노래 가사지, 핸드크림,
까만 구두 신어도 돼?
비상금,
있어.
립스틱,
흰 구두 신으라고 하긴 했는데.
여권,
이거 왜 가지고 다녀요?
이거요?
혹시 모르잖아요. 향수,
이거?
이제 앞에
운동화대로 입는 거지. 왜?
총명탕, 마스크팩,
어, 총명탕 먹으면 총명해져?
약간
똘똘해지는 것 같아?
느낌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, 충전기,
총명해지고 싶어.
다음 칸, 수정용
음.
마이크, <laughs> 노트북 충전 케이블, 이거 씻을 때 쓰는 거, 마지막 칸, 영어 단어책, 영, 일본어책,
마이크. 음. 음.
노트, 그리고 컴퓨터, 그리고 필통. 이거 영어 단어책이 이 년 다 돼가는데
얼마나 공부하셨어요?
여기까지 했지.
왜?
그래도 많이 했네? 오씨. 어, 그래도 데이 십오까지 했네?
음.
이 년 동안.
신경도 안 쓰고.
필통 안에는 지우개, 샤프 한 자루, 형광펜, 이거 뭐지? 샤프심. 이렇게 간소하게 들고 다닙니다.
바리바리 바리스타.